안녕하세요. 왕눈이동자 용코선녀 왔습니다. 근데 좀 늦게 왔어요. 그쵸? 제가 추석을 앞두고 연휴 앞두고 저도 기도를 또 드려야지 번호도 빼드리고 <laughs> 하니까 그래서 좋은 기운 받으려고 기도하러 오는 바람에 조금 늦게 인사를 드려요. 기다려주신 분들 너무 감사드려요. 그러는 대신에 좋은 기운 받아서 열심히 번호 빼봤으니까 본인 번호랑 제 번호랑 초이스해서 믹스해서 그래가지고 사보셨으면 좋겠어요. 이번에 또 이제 추석이고 하니까 저희 시청자분들도 이제 부모님을 뵈러 간다든지 다른 데에 뭐 연휴니까 다른 데에 놀러를 간다든지 그러시는 분들이 많을 거라고 생각해요. 근데 제가 조금 걱정이 돼서 이동수가 많으면 당연히 사고수가 따라오게 돼 있어요. 맞죠? 이거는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말이에요. 그래서 걱정이 돼서 사실. 그래서 저희 이 채널을 보시고 계시는 분들은 제발 사고수가 없기를 바래요. 엎치락뒤치락 사람들 손에서 치고 하는 것도 없으셨으면 좋겠고 이동수의 사고수 정말 조심하셨으면 좋겠어요. 이제 로또 번호를 들어가 볼 텐데 들어가기 전에 띠를 한번 말씀해 드릴게요. 제가 요번에 기도하러 왔는데 그쪽에서 딱 좋은 띠가 용띠, 원숭이띠, 말띠 기운이 좋아요. 용띠는 다음 달 초까지도 기운이 좀 좋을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이분들이, 이 띠를 가지신 분들이 요번 달 말 다음 달까지 로또를 사보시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. 이제 로또 번호 들어가 볼게요. 1087회 로또 번호 들어갈게요. 18번, 21번, 24번, 26번, 34번, 37번, 44번, 7번 이렇게 제가 빼봤는데 여기서 많은 숫자가 나오면은 더 좋을 텐데 혹시나 많은 숫자가 안 나오더라도 너무 뭐라 하시지 마시고 좋은 댓글, 응원의 댓글 남겨주세요. 그리고 제가 이 자리를 비롯해서 저희 시청자님들한테 감사합니다라고 하고 싶어요. 한 가지는 뭐냐면 요번 추석이라고 선물을 많이 보내오셨어요. 공양미도 많이 보내주시고 향도 많이 보내주시고 뭐 화장품 이것저것 전부 다 너무 많이 보내주셔가지고 너무 감사드려요. 이게 다 사주타임 덕분인 것 같아요. 그쵸?
네. 추석 한가위 좋은 일만 있으시고 이 채널 보시고 있으신 분들 복 많이 받아가시고 왕눈이 동자가 응원하겠습니다. 우리 같이 선물 보입시다. 감사합니다.